오늘도 소중합니다.
도시의 식탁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산골 밥상이 갖는 풍족함이 있다.
계곡 옆에 참나무 세워두면 포교가 되게 잘 열려요. 그래서 항상 표고 좀 넣고.
구기자도 넣어요?
네. 어, 면역력도 높여주고 피도 맑게 해주고 어, 눈 건강도 도움이 되고 여러모로 아주 효능이 너무 많아서 다 못 외울 정도로 구기자가 좋아요. 근데 그냥 밥에 매달 넣기만 하면 돼요.
다 산속에 널린 것들. 욕심 없이 주어지는 것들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산중 생활이 만족스럽다.
제가 처음에 왔을 때 여기는 사실 뭐 전기도 없었고 임도에 차도 거의 안 다녔는데, 제가 들어와서 이제 전기가 들어오고 하니까 여기도 이제 하루에 차가 한 세 대씩 지나다녀요, 임도로. 그래서 사실은 좀 더 깊이 들어갔으면 좋겠다. 음.
더요? 여기보다 더?
좀 더 고립되어도 좋겠다. 그런 생각도 해요.
오늘 메뉴는 갓 따온 상추에 알싸한 한련화를 곁들인 샐러드.
활련화가 또 특유의 향이 있어서 아주 입맛을 돋궈요. 음, 음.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좋은 게 꽃도 예쁘고 음식도 되고 음, 일석이조.
입이 즐겁고 알록달록한 색감에 눈까지 즐거운 한 접시를 얹으면 소박하지만 건강한 밥상이다. 작은 집에 살아도 밥 먹는 곳과 잠자는 곳은 구별하자는 게 정희 씨가 세운 원칙. 컨테이너에 작은 공간을 마련했다.
세다 진짜. 그 순간에도 녹음이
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좋아하는 가수와 맞이 앉은 저녁 식사.
단단한 자존감을 가지고.
하루 중 가장 편안한 시간이다.
이천이십사 년 동계 경기는 축제의 바다 울산 조선해양축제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입니다. 이날 일산 트롯 콘서트는 울산 일산 해수욕장 시설무대에서 펼쳐집니다.
울산 사람 좋겠다. 왜요? 울산에서 이찬원 씨 콘서트 한대잖아요.
경기도 일산이 아닙니다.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울산광역시 동구 일산해수욕장 일원에서 펼쳐집니다.
울산을 가려면 몇 시간이 걸릴까?
지역문화예술인의
하고 싶은 일에 푹 빠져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는 이 순간.
물 먹는 것만 찍어.
이름을 붙인다면 행복이 아닐까.
저녁 식사 후 자잘한 뒷정리를 하고 나면 비로소 하루의 일과가 끝이 난다. 단순하기 그지없는 일상이지만 그 무엇과도 바꾸고 싶지 않은 평화가 이곳에 있다.
남들은 혼자 있으면 외롭니, 친구가 없니, 뭐 저는 혼자 모든 걸 너무 잘하더라고요. 여행을 가도 혼자 밥 너무 잘 먹고요. 혼자 너무 잘 돌아다니고요. 여기 있어도 혼자 재밌게 놀 게 너무 많아.
그래도 의지할 뭔가는 있어야 되지 않나요?
자연의 의지. 자연. 사람보다는 자연이 더 큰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.
다음 날. 그만 일어나라고 깨우듯 바깥이 훤하다. 앉은 자리에서 텔레비전 리모컨부터 찾는 정희 씨.
게 이거였어요. 아. 진짜 이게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, 실제로. So awkward. 상훈 씨 완벽하게 해줬고요.
매일 새벽 다섯 시에 하는 영어 방송을 보며 하루를 시작한다.
앞에 A에다가 좀 강세를 주라는 거. 자, 두 번 들려드릴게요. Awkward, awkward. 상훈 씨가 아까 왕, 왕, 왕 초보 때 그냥 먹다를 썼다고 했잖아요.
혼자 지내기에 일상이 무너지지 않게 긴장하려는 뜻도 있다.
Eat dinner. Yeah, eat dinner. 틀린 거 아니에요. 그렇죠. 사실 틀린 거 아닌데요. 오늘은 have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기 절제는 집도 마찬가지다.
Have dinner.
이거는 처음 지은 집은 아니고, 뭐 처음에 왔을 때는 뭐 아랫마을에서 이제 뭐 좀 쓰러져 가는 집, 그걸 이제 전기 안 들어오는 집을 빌려서 이제 직장 다닐 때 왔다 갔다 했고, 응, 응, 왔다 갔다 하고, 그 다음에 뭐 또 이제 컨테이너에서도 좀 지내봤고, 응. 이거 이제 나중에 네, 여섯. 요, 여기 지금 삼 점 사 평, 지금 이쪽 공간이 삼 점 사 평, 저 뒤쪽에 있는 방이 이 점 육 평.
혼자 지내기 충분해요?
음, 충분하죠. 이건 사람이 사는데 사실 그렇게 넓은 공간이 필요한 건 아니더라고.